오늘은 치과교정과 전문의 조근철 원장과 함께 요즘 어, 많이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투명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투명교정이 뭔가요?
네, 투명 교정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투명하게 비치는 얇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교정 장치를 통칭하는 표현이고요.
예.
여러 브랜드들이 존재하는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흔히 교정 그러면 알고 계신 게 치아에 붙이고 철사가 지금 흔히 말하는 철길 까는 <laughs> 그게 이제 맞아요.
네. <laughs> 표시가 많이 나죠. 네.
표시 많이 나는 그런 것들이 이제 교정인데요.
네네. 음.
기본적으로 우리가 교정 치료, 치아 교정 치료라고 하면 치아에 우리가 약하고 지속적인 힘을 가해서 우리가 원하는 위치로 치아의 위치와 각도와 방향을 움직여서 좋은 배열, 즉 예쁘고 기능적인 건강한 교합을 만드는 게 저희 교정 치료인데, 즉 그런 교정 치료가 가능하려면 기본적으로 힘이 존재해야 됩니다.
예. 음. 네. 그렇죠. 음.
약하고 지속적인 힘이 있어야 되는데 기존에 우리가 전통적으로 하던 교정 방식은 그 힘의 근본의 원천이 철사였던 거죠.
네. 네.
철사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탄성이 있으니까 그런 철사의 탄성을 이용해서 교정을 했던 거고, 근데 그런 철사를 입안에 넣어두려니 치아와 중간에 연결할 게 필요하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교정기, 브라켓이라고 저희가 보통 부르는데 그러한 브라켓들을 접착제로 치아에 접착을 해서 고정시켜서 붙여놓고 거기에다가 철사를 걸어서 이제 교정을 하는 방식이 전통적인 방식이었다면, 요즘은 이제 치아 모형에다가 치아 모형을 이제 우리가 원하는 만큼 조금씩 움직인 다음에 그다음에 얇은 투명한 플라스틱 시트를 열 성형을 하는 거죠.
음. 네. 네. 음음. 네. 네. 음.
열을 가하면 얘가 약간 말랑말랑해지는데 이제 진공 성형을 하는 겁니다.
어.
이제 진공을 땡기고 가압을 해서 그 모형에 착 달라붙게 만들면, 그리고 이제 레이저로 커팅을 하면 이제 내 치아에 맞는 딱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투명한 장치가 만들어지죠.
네. 음음. 아. 표시가 덜 나겠네요.
그렇죠. 표시가 좀 덜 나고 그렇게 꼈다 뺐다 하는 장치인데 이제 그 장치도 그 플라스틱이 탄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플라스틱이 가지고 있는 탄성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위치로 치아의 위치를 조금씩 조금씩 옮겨 나가는 게 투명 교정이다.
어. 네. 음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그 철사 교정은 그 병원에 한 번씩 가서 이렇게 부분적으로 좀 이렇게 뭐 조이기도 하고 이렇게 조정을 하던데 투명 교정도 그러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주기적으로?
비슷한 거고요. 결국은 이제 우리가 전통적인 방식의 교정을 생각을 해보면 이제 치아의 정확한 위치에 브라켓이라고 하는 것들을 쫙 붙여놓고 철사를 얇은 것부터 두꺼운 거, 그리고 소재도 막 바뀌고요.
네.
말랑말랑한 자기 모양을 기억하는 철사를 넣기도 하고 단단한 철사를 넣기도 하고 우리 목적에 따라서 계속해서 철사를 교체해야 되니까, 그래서 보통은 이제 통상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어, 한 달에 한 번 치과를 가서 이번 달에는 뭘 바꾸고 그 다음 걸로 바꾸고 이렇게 해서 힘을 계속해서 투여하는 거죠.
네. 음. 네. 음음. 네.
예, 그렇게 되는 건데 투명 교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기공소나 공장이나 제조소에서 뭐 병원 자체에서도 만들 수도 있지만 보통은 이제 외부 업체를 많이 활용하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원한, 만약에 치아가 이렇게 겹쳐져 있는 상태인데 우리가 바라는 건 이렇게 가지런한 모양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아주 세분화를 해서 우리 치아 모형을 여러 개를 만드는 거예요. 그 요렇게 된 상태, 약간 움직인 상태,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서 예를 들면 한 스무 개
어. 그럼 투명 교정기가 그만큼 많아요?
여러 개가 만들어지는 거죠.
<gasps> 어.
마치 철사처럼, 어, 철사도 우리가 여러 개를 교체하지만 근데 철사보다 개수가 훨씬 당연히 많죠.
네.
보통 철사는 이제 하나가 들어가면 그게 한 달, 두 달씩 입안에 계속 들어가 있게 되는데 투명 교정 장치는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하나씩 계속 교체가 됩니다.
네. 그 매번 그럼 병원에 가야 되나요?
그래서 어, 그렇죠. 환자분들이 그렇게 여쭤보실 때가 많은데 그렇게 되지는 않고 이미 다 만들어진 채로 나오기 때문에 보통 이것도 한 달에 한 번 혹은 두 달에 한 번 혹은 석 달에 한 번 이렇게 간격을 정할 수 있고요.
아 네. 아. 예. 어.
장치는 이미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교체를 하는 거죠.
그렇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 본인이 교체를 하는 건가요?
스스로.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돼서 저희가 보통은 뭐 한 일곱 개 이렇게 드리면서 칠 주 뒤에 뵙시다.
어.
이렇게 하면 환자분이 그 장치를 번호 순서대로 일, 이제 일주일 동안 하나를 끼고 그 다음 주에 다음 걸로 바꾸고 바꾸고 그 다음에 칠 주 뒤에 와서 잘 끼고 문제가 없는지 check-up을 받고 또, 또 한 칠 주치를 받아가고 약간 이렇게 되는 방식이고요.
네. 예. 음. 네.
예를 들어 군대를 가거나 외국에 유학을 가게 될 경우에는 거의 뭐 일 년치를 들고 갈 수도 있습니다.
음. 아.
어, 그렇게 돼서
근데 본인이 알고 그렇게 주기적으로 교체를 하면 되나요?
그렇죠. 그걸 이제 착용 시간만 잘 지켜주면 치아들은 우리가 계획된 대로 어느 정도 잘 따라올 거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나. 네. 네. 어쨌든 전문적인 지식이 없는 저로서는 어 철사 교정보다 이 투명 교정이 일단 보기에는 좀 괜찮을 것 같고 그러니까 덜 표시가 나니까요.
네네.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치아에도 부담이 덜 갈 것 같은데 어떤 장점들이 있나요?
음흠. 일단 장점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단점도 당연히 있지만 먼저 장점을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장 큰 장점은 먹는 게 편하다라는 겁니다.
네. 아. 네.
왜냐하면 저도 사실 교정을 했었거든요. 저 치대 학생 때, 치대 학생 때 저도 교정기를 달고 흔히 말하는 철사 교정을 했었는데 <laughs> 했는데 그러면 사실 불편합니다.
어. 예. 지금 날아납니다. 날아. <laughs> 예.
먹을 때. 어, 막 끼고요.
그렇죠.
여기저기 끼고 걸리고 불편한 게 사실 많습니다.
네. 음.
나중에 되면 익숙해져서 그냥 먹긴 하지만
치아 교정하는 친구들 보면 잘 웃지를 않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철사로 하는 친구들.
어, 그렇긴 한데 일단 얘는 어쨌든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장치고 식사를 할 때 뺄 수 있으니까 그냥 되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죠.
네. 어. 네. 음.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전에 브라켓 교정을 할 때 아, 요거 밥 먹을 때만 정말 잠깐 사라져주면 정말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실제로 이제 그게 가능한 게 투명 교정인 거죠.
빼고 싶다. 네. 예. 투명 교정은 어.
네, 그래서 밥 먹을 때 빼고 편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좋고 뭐 철사에 걸리거나 사이에 끼거나 뭐 그럴 게 없으니까요.
네. 네. 음. 네.
먹는 게 편하고 양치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양치할 때도 그냥 그 상태로 양치하면 되니까 양치하는 게 편하고, 그리고 보기 예쁘죠.
음.
사실 뭐 철사가 지나가지 않으니 보기에 예쁘고, 그리고 이제 철사 교정은 아무리 저희가 이제 처리를 잘 해놓고 해도 철사라는 게 존재하니까 찔리고 헐고 불편한 게 아무래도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음. 음. 맞아요. 네네. 네네.
그런데 이제 철사가 없으니까 찔리고 헐고 불편할 게 없고, 그리고 이제 보면 그 장치를 달고 있으면, 그리고 그 상태에서 먹잖아요.
음. 음. 네.
장치가 떨어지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어.
그러면 환자분들께 아, 한 달 뒤에 뵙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일주일 뒤에 환자분이 어, 먹다 떨어졌어요 말하면서 이제 오시는 거죠.
어허.
그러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 막 학원 일정도 바쁘고 한데 이거 하나 떨어져서 다시 오려면 참 바쁘고 힘들지만 뭐 투명 교정은 그런 일이 사실상 거의 잘 없으니까 뭘 붙여서 교정하는 게 아니니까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게 좋고, 이제 그게 이제 기본적인 장점이고, 그 다음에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철사 교정은 어쨌든 병원에 와야 저희가 철사를 교체하고 고무줄을 교체하고 해서 뭘 해줄 수 있는데, 투명 교정은 그렇죠.
네. 음. 네. 혼자서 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네요, 투명교정은.
낄 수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군대를 간다든지 혹은 외국에 유학을 간다든지 이런 친구들은 그냥 자주 안 와도 되고, 그런 것들이 장점입니다.
음. 네.
예를 들면 한 달 뒤에 보자 했는데 시험 기간이야. 그러면 아 뭐 이 주 더 있다 오세요 하면 철사 교정은 사실 좀 그렇지만 투명 교정은 이 주만큼 계속 교정은 진행될 수 있는 거죠.
어. 어. 네.
장치만 껴주면.
하지만 철사 교정보다 좀 힘은 덜할 것 같은데요.
어, 보통 그렇게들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철사도 교정용 철사는 진짜 우리가 말하는 쇠 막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네, 정말 약한 힘을 가하는 형상 기억 합금 철사라든지 이런 걸 쓰기 때문에 힘의 크기 자체는 투명 교정 플라스틱이라고 해서 더 부족하지는 않고요.
예. 그런 건 아니고. 예. 어 그렇습니까?
다만 이제 원리상 치아를 움직이는 원리에 보면 철사 교정은 기본적으로 브라켓이 붙은 다음에 거기에 철사가 껴 들어가서 묶여 있는 상태니까 꼼짝달싹 못하는 상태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확실한 뭔가가 있어요.
네.
하지만 이거는 꼈다 뺐다 꼈다 뺐다 하는 거고, 치아를 움직이는 방식이 치아를 붙잡아서 움직인다기보다는 밀어서 치아를 움직이는 방식이다 보니까 몇몇 움직임들이 사실 좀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음.
그게 좀 단점이기도 하고요.
네. 예.
예.
그럼 그것 말고는 그럼 단점이 없나요?
단점은, 그리고 이게 아까 제가 뺄 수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먹을 때 좋다 이렇게 표현드렸지만 빼야만 먹을 수 있는 게 단점입니다.
아 착용하고는 음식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착용하고는 물밖에 마실 수 없습니다. 착용하고는 물만 마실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은 먹기 위해서 빼야 되는데, 교정이라고 하는 것이 아까도, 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약하고 지속적인 힘이 필요합니다.
어.
근데 이 지속이 없어지는 거죠.
그렇죠.
이제 장치를 빼버리면
뺐다가 또 잊어버려 가지고 다시 예 안 끼울 수고 있으니까요.
잊어버리거나 안 끼거나 그렇게 되면 교정이 잘 안 되는 게 될 수 있고요.
<laughs> 예. 예. 특히 어린 친구들이 그러기 쉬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하루 스물네 시간 중에서 스무 시간 이상을 반드시 끼고 있어야 되니까 이걸 하루에 네 시간 이상 먹는 시간에 할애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청소년기 친구들 중에서 동기부여가 좀 부족하고 <laughs> 먹는 거 좋아하는 이런 친구들은 계속 중간에 간식을 먹고 빼고 있다 보면 칠 주 만에 체크를 해보면 장치가 잘 안 따라, 치아가 장치에 잘 안 따라온다든지.
음음. 어. 부모님들이 일일이 또 계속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의지와 성실도를 물어보고 교정 치료를 하고 있고,
비용은 가, 비교를 하면 어떻게?
비용도 확실히 더 비쌉니다. 아직까지는.
아하, 예.
나중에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브라켓 교정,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철사 교정은 기본적으로 재료들이 다 갖춰져 있는 거죠.
네.
기성품으로서 브라켓과 와이어가 다 있는 상황에서 바로바로 시작을 하는 거지만 투명 교정은 다 개인 맞춤 장치지 않습니까?
음, 음. 다 다르니까요.
그죠? 뭐 미리 만들어 둘 수 있는 게 아니라 환자분이 오시면 그 환자분에 맞게 공장에 오더를 해서 업체에 오더를 해서 장치가 만들어져 와야 되니까.
음. 모두가 맞춤형이네요.
맞아요. 백 퍼센트 맞춤형이라서 그게 맞춤형이라 장점이기도 하고 결과적으로는 더 파인한 결과를 얻을 수도 있다라고 판단해서 장점이기도 하지만 비용이 비쌀 수밖에 없는 게 단점입니다.
단점이기도 하고. 음. 그렇군요.
네.
투명 교정은 그러면 연령에 상관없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처음 이제 투명 교정이 이제 개발됐을 때만 해도 정말 온전한 건강한 영구치를 가진 이제 초기 젊은 성인들을 대상으로 보통 많이 만들어졌는데 요즘은 초등학교 저학년 어린이부터 청소년, 성인, 장년 이후에 노년까지도 전 연령대를 다 커버하고 있고요.
아. 네. 음. 예.
예전에는 정말 간단한 정말 별거 아닌 조금 삐뚤 거, 요 정도 이렇게 진짜 쉽고 간단한 교정만 가능했다면 요즘은 이제 선생님들에 따라서 정말 어렵고 복잡한 교정까지도 다 해낼 수 있을 정도로 최근에 발전을 좀 많이 하긴 했습니다.
음. 어. 음, 보편화되고 있다라는 말씀이신군요.
보편화되고 있는 중이다. 네.
그러면 모든 치과에서 다 이 투명 교정을 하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직은 말씀드렸지만 제가 보편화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표현드렸는데요.
네.
모든 기술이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에 이제 얼리 어답터가 있고 그 다음번에 이제 점점 이제 기술이 퍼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걸 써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보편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 저는 교정 치료만 하는 교정 전문 의사인데 다른 치과 진료는 하지 않습니다.
완전히요. 예.
하지만 교정만 하는 이런 교정 전문의들 중에서도 아직까지도 투명 교정을 뭐 적극적으로 시행하지 않거나 혹은 아직까지도 그냥 전통적인 철사 교정만 하지 투명 교정은 나는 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선생님들도 거의 절반 이상 수준입니다.
음. 네. 음. 네.
아직까지도 보편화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치료에, 교정 치료에 좀 더 이렇게 선호하는 그런 방식이 있으신가 봐요.
선생님들마다 이제 좀 더 음 뭐랄까 새로운 방식에 적극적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이 있고 좀 보수적이신 선생님들도 있죠.
네. 어. 아하.
그냥 원래 하던 방식대로만 하겠다.
기존 방식을 유지. 음.
근데 그게 무조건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는 건 일단 저희 교정치료는 환자분들께 이제 치료를 맡아서 진행을 하게 되면서 결과를 최종적으로 책임져야 되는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새로운 기술이 나왔다고 해서 선뜻 막 도전하기는 쉽지 않은 것도 사실이고요.
네. 음.
그래서 내가 가장 잘할 수 있고 내가 가장 익숙한 방법을 그냥 고수하겠다 하시는 선생님들도 있을 수 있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투명 교정 자체가 가진 장점을 더 이제 환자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싶다면 또 이렇게 배움의 길을 계속 걷는 선생님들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음. 네. 투명 교정이 아직 완전히 보편화되지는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브라켓 같은 경우는 종류가 아주 다양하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럼 투명 교정은 아직 뭐 다양한 뭐 제품이나 제조사가 있지는 않겠네요.
투명 교정도, 어, 투명 교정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제조사가 있습니다. 다양한 제조사가 있고요.
어.
제가 지금 공영방송이라 <laughs> 일일이 그런 제품명을 말할 수는 없겠지만 어, 여러 회사들이 존재하고요.
예. 네.
근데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보통 환자분들도 그렇고 의사들도 그렇고 가격 비교를 많이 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옛말에 싼 게 비지떡이다 <laughs> 뭐 이런 말처럼 세상에 저렴한데 좋은 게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어. 음.
그래서 아직까지는 의사들 중에서도 이 투명 교정을 하고 안 하고가 있듯이 투명 교정 회사들 중에서도 아직 실력의 격차가 제법 존재하는 상황이라서 너무 저렴한 것만 찾다 보면 조금 비슷하게 투명하게 생겼다 해도 어떤 교정은 좀 잘 되고 어떤 교정은 좀 아직 좀 아쉬운 경우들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옥석을 가릴 필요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교정 목적이나 아니면 뭐 본인의 어떤 성향에 맞춰서 브라켓을 할지 아니면 투명 교정을 할지 잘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청취자의 사연 하나만 좀 여쭤볼게요.
맞습니다. 네. 아, 네. 좋습니다.
어, 저희 어머니가 나이가 드시면서 이가 점점 틀어져서 보기 싫어하십니다.
음, 네.
그래서 육십 대가 넘어도 치아 교정을 할 수 있는지, 어머니 나이가 있으시니까 가급적 투명 교정을 하고 싶은데 가능한가요?
아, 효자시네요.
<laughs> 육십 대 뭐 어르신도 가능하신 거잖아요.
<laughs> 네. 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숫자적인 나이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잇몸의 건강입니다.
어.
뭐 사십 대라도 잇몸에 염증이 너무 많으면 교정치료를 받을 수 없고요.
네.
나이가 육십 대라도 잇몸이 건강하게 잘 유지되고 있다면 교정치료는 언제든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네.
참고로 저희 장모님도 나이 육십에 제가 투명 교정으로 교정을 해드렸었거든요.
어, 잇몸이 건강해야 되겠네요.
잇몸부터 먼저 일단 케어해야 됩니다.
예.
잇몸 케어부터 먼저 하고 교정은 할 수 있다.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생생클리닉 오늘은 투명 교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치과교정과 전문의 조근철 원장이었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